신세계 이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명희가 영업 담당 이사로 처음으로 경영에 참여하고 상무로 승진하기까지 승승장구하던 신세계 백화점 앞에 큰 걸림돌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롯데백화점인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명동에 일 호점을 개점한 롯데백화점은 첫 개점 당시 롯데 쇼핑센터로 불리며 기존 백화점에 비해 두세 배나 큰 규모 때문에 여러모로 화제가 됐죠. 그리고 이때부터 롯데백화점과 신세계백화점의 오랜 라이벌 관계는 시작됩니다. 게다가 장차 롯데백화점을 이끌어갈 신영자 롯데복지재단 이사장과 명희는 이화여대 동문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욱 유통업계의 롯데와 신세계를 비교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어쨌거나 이 세계의 라이벌 관계의 시작이나 다름없던 롯데백화점의 개점 소식은 신세계뿐만 아니라 유통업계 전체에 파장을 일으키게 되는데, 당시 롯데 회장이던 신격호 회장은 롯데호텔로 호텔 사업을 먼저 시작했음에도 바로 옆 부지에 관광객을 끌어들일 도심형 백화점을 짓겠다고 정부를 설득해 지은 것이 바로 이 롯데 쇼핑센터였습니다. 기존과는 다른 복합 쇼핑센터의 원적격인 셈이라 상당히 기대감이 컸죠. 그렇게 엄청난 오픈바를 내세우며 당시 매출 일 위던 신세계를 바짝 쫓던 롯데백화점은 얼마 지나지 않아 단숨에 신세계를 위협할 존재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첫날에만 삼십만 명의 인파가 몰려버린 건데요. 다른 백화점과 다르게 롯데백화점이 유독 더 큰 인기를 끌었던 까닭은 기존의 백화점과 달리 백화점 안에서 더 많은 걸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백화점 최상층을 식당가로 만든 원조격이라고 볼 수 있죠. 이렇듯 롯데백화점은 백화점을 더 이상 쇼핑만 하러 방문하는 곳이 아니라 식사를 하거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복합 공간으로 새롭게 정의 내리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그 결과 개점 첫 해인 천구백팔십 년 매출 사백오십사억 원을 기록하며 당시 일 위 백화점이던 신세계 백화점을 단숨에 앞질렀죠. 한편 롯데백화점의 일 위 자리를 빼앗긴 신세계 백화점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 백화점 운영에 대하여 전면적으로 체질 개선에 나섰는데요. 먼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일일 일본의 미쓰코시 백화점과 기술 제휴를 맺어 경영 수준을 높였습니다. 이를 통해 백화점 운영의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며 외국 기술과 경험을 활용해 경쟁사인 롯데와 차별화된 운영 방식을 도입하려 했죠. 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사 년 영등포점과 동방플라자점을 새롭게 오픈하며 서울 서부 지역과 도심 상권의 신세계의 영향력을 확대하고자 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본점 신관을 개장하여 백화점 규모의 시설을 현대화했고, 같은 해 기업 공개를 통해 국민에게 신뢰받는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런 천신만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백화점 매출 실적을 따져보면 롯데는 천칠백육십억 원, 신세계는 천칠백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여전히 롯데가 신세계를 앞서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팔십 년대에 들어서는 전국적으로 백화점 붐이 불면서 압구정동 현대백화점과 반포의 뉴코아 백화점이 오픈했고, 갈수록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명희는 이 위기의 순간 아버지의 가르침을 떠올렸죠. 그리고 무엇이든 끊임없이 시도해야 결국 새로운 것이 나온다는 생각에 과감한 혁신을 단행하게 됩니다. 이에 새로운 돌파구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비슷한 시기 기술 제휴를 맺었던 일본 미쓰코시 백화점에서 한 가지 길을 찾게 됩니다. 당시 일본 미쓰코시 백화점은 문화센터를 운영하며 백화점에서 다양한 문화 강좌와 체험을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문화센터 수강생들은 수업을 위해 정기적으로 백화점을 방문할 수밖에 없었고 수업 전후로 백화점 내 체류 시간이 길어지자 자연스럽게 쇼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문화센터 회원들은 일시적으로 백화점을 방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백화점의 단골 고객이 될 여지도 많았죠. 이는 결국 브이아이피 고객층 확보에 큰 도움이 되고 있었습니다. 또 문화센터를 운영하면 수강료를 통해 수익 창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 다각화에도 도움이 되고 있었죠. 명희는 순간 하루빨리 이 방식을 한국에도 도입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미 한국 백화점 시장도 롯데백화점의 등장 이후 복합 쇼핑센터로 변모 중이었고 여기에 한 발짝 더 나아가 신세계 백화점은 백화점을 복합 쇼핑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하고자 했죠. 이에 신세계 백화점은 천구백팔십사 년 동방플라자점에서 국내 최초로 문화센터를 개설하게 되는데요. 예상대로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노래교실과 서예, 재봉틀, 공예 수업 등 중년 여성을 겨냥한 다양한 수업을 개설했고 신세계 백화점은 순식간에 고객들의 사랑방이 되었죠. 이로써 다시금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신세계 백화점은 지속적으로 다양한 문화센터 강좌를 오픈하며 회원을 늘려갔습니다. 그렇게 잠정적 브이아이피 고객층까지 확보하게 되면서 덤으로 백화점 홍보, 판촉 기능도 대신할 수 있게 되었죠. 그 결과 백화점 문화센터는 빠르게 국내 백화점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마케팅 전략으로 인식되며 천구백팔십오 년 현대백화점 압구정 본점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롯데백화점 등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백화점은 신세계, 미도파의 쌍두마차로 통했었습니다. 그런데 팔십 년대 우리나라가 급격히 경제발전을 이루면서 백화점도 덩달아 눈부신 발전기를 보내게 되었죠. 팔십 년대부터는 부도심 지역을 필두로 현대백화점, 그랜드백화점, 뉴코아 신관, 여의도 백화점 등이 잇따라 개점했고 강남 개발과 더불어 한양유통, 현대건설, 한신코아 등 건설업계까지 유통사업에 뛰어들면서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배후로 백화점들이 줄줄이 개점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팔십 년대 중반 이후 한국 경제는 유가, 금리, 달러 가치 하락에 더욱 부흥했고 팔십육 아시안게임, 팔십팔 서울올림픽 같은 국제적인 이벤트에 힘입어 백화점은 더욱 성장세를 달리는데요. 특히나 팔십팔 올림픽 같은 경우는 국내 백화점 산업에서도 큰 성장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올림픽을 계기로 대규모 외국인 관광객이 국내에 유입되었고 그만큼 국내 소비자들의 소비 패턴에도 변화가 일기 시작했죠. 한편 신세계와 지속적으로 매출 경쟁을 펼치던 롯데백화점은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누적 방문 고객이 일억 명을 넘어서더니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에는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서울올림픽의 공식 백화점으로 지정되며 국제적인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부터 롯데백화점뿐만 아니라 국내의 주요 백화점들은 외국인 고객을 유치하는 데 만전을 기하며 상품 구성, 서비스, 그리고 시설의 전반적인 개선을 이어갔죠. 이 무렵 신세계 백화점 역시 외국인 고객들을 유치하는 데 사활을 걸며 대대적으로 시스템을 현대적으로 개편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국내 최초로 모니터 제도를 실시하며 고객 서비스 개선에 더욱 앞장서던 신세계 백화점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이 모니터링 시스템을 본격적으로 더욱 업그레이드시켜 매장 직원의 친절도, 응대 방식, 서비스 절차 등에 대한 평가도 이루어지게 했죠. 이를 바탕으로 직원 교육과 서비스 매뉴얼이 개선되면서 신세계 백화점은 차별화된 서비스 문화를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신세계 백화점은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고객의 의견을 바탕으로 변화하는 백화점이라는 이미지를 얻게 되었고, 고객 신뢰가 높아지면서 점차 재방문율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신세계의 성공 사례를 본 다른 백화점들도 유사한 모니터 제도를 도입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유통업계 전반에서 고객 피드백을 중시하는 문화가 확산되었죠. 그렇게 전국적으로 백화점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백화점들도 현대적인 모습을 갖추며 발전하는 사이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문민정부가 탄생하면서 백화점의 호황기는 더욱 빛나게 됩니다. 국가의 시장 개입은 더욱 줄어들면서 백화점들은 본격적으로 대형화, 다점포화, 다각화하기 시작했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져 갔죠. 그런데 이런 백화점의 과도한 성장과 경쟁은 점차 문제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접어들며 그야말로 전국에는 백화점에 대한 인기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특히 같은 물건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세일 기간에는 더 많은 고객들이 백화점으로 몰려들었는데요. 경쟁이 심해진 백화점 업계는 세일 기간을 노리는 고객을 한 명이라도 더 끌어모으기 위해 공격적으로 세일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백화점마다 대바겐 세일, 파격 세일, 반액 세일 등 다양한 이름의 세일 행사를 더 자주, 더 오래 진행했고, 이러한 세일 경쟁의 심화로 백화점들은 일 년 내내 세일을 진행할 정도로 경쟁은 계속해서 과열됐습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칠 년 소비자단체 대한주부클럽 연합회의 조사에 따르면 일 년간 주요 백화점들의 세일 기간은 현대가 삼백십팔 일, 롯데가 삼백십육 일, 신세계가 이백칠십삼 일로 거의 일 년 내내 대부분의 백화점에서 세일 행사가 진행됐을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일 년 내내 세일 경쟁이 벌어지다 보니 백화점에서 제값 주고 사면 바보라는 소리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 정도였죠. 그런데 일 년 내내 세일이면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일 아니야 할 수 있겠지만 여기에 꼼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백화점들은 세일 기간이 시작되기 전 물건의 가격을 기존보다 이십 퍼센트 올린 후 할인율을 높여 할인폭이 실제보다 커 보이도록 속임수를 쓴 것인데요. 즉 실제 할인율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것처럼 소비자를 기만하는 속임수 세일 정책을 펼쳐온 것이 조사 결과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이 년이나 지난 이월 상품을 신상품인 것처럼 꾸며 세일 기간에 판매하는 수법도 사용되었죠. 사실상 속임수 세일 파동에 모든 백화점들이 연루되면서 소비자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백화점 업계 전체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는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공정거래위원회는 세일 기간 동안 허위로 할인율을 높게 책정해 물건을 판매한 주요 백화점 사업자 열 곳에 대해 시정조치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결과 속임수 세일 파동 이후 약 이 개월간 전체 백화점 매출액은 십 퍼센트 이상 감소, 특히 가장 허위 세일이 많았던 의류 품목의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 이상 대폭 감소했는데요.
여기에 시민단체의 고발과 소비자단체의 손해배상 소송으로 민사 형사소송에 동시에 휘말린 백화점 업계는 결국 공정위에 공정거래를 위한 자율규약안을 작성, 세일 기간을 연 사십 일 이내로 제한하고 할인율을 과장하는 과대 광고를 시정하며 소비자들에게 오해를 주는 판촉 행위를 근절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의 사기 행각은 속임수 세일 파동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속임수 세일 사건 일 년 만인 천구백구십 년 한우 선물 세트에 수입 쇠고기를 섞어 팔아 폭리를 취한 혐의로 롯데, 현대, 신세계, 뉴코아, 영동, 그랜드, 한양유통 총 일곱 개 백화점의 판매 담당자가 구속되는 가짜 한우고기 파동까지 연이어 터지고 만 것이죠. 두 사건으로 인해 백화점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는 말 그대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사 년간의 재판 공방 결과 대법원이 롯데, 현대, 신세계, 미도파, 뉴코아, 한양유통 총 여섯 개의 백화점의 속임수 세일 사건에 대해 사기죄로 최종 유죄 판결을 내리고 각 백화점 간부들에게 징역형을 선고하면서 백화점의 신뢰도와 이미지는 또 한 번 크게 실추, 국내 백화점 업계는 큰 위기를 맞게 되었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백화점 업계에는 또 하나의 거대한 불행이 들이닥치게 됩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오 년 백화점계에 떠오르던 샛별이었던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경 서초동에 있던 삼풍백화점이 붕괴되면서 천사백사십오 명의 종업원과 고객들이 다치거나 사망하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가 더욱 안타까운 점은 이 사고가 사실 이미 예견된 것이었다는 점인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삼풍백화점은 원래 백화점이 아니라 삼풍랜드라는 명칭으로 서초동에 있는 삼풍아파트의 지하 사 층, 지상 사 층으로 이루어진 종합상가로 설계된 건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어 갈 때쯤 시행사였던 삼풍그룹은 백화점의 인기가 점점 더 높아지자 삼풍랜드를 상가가 아닌 백화점으로 바꾸고 싶어 했는데요. 그래서 시공사에게 백화점 용도에 맞게 구조 변경을 요구했지만 당시 시공사였던 우성건설은 안정상의 이유로 삼풍그룹의 요구를 거절하게 됩니다. 결국 시공사가 우성건설에서 삼풍그룹의 자회사인 삼풍건설산업으로 변경되면서 비극이 시작되었죠. 삼풍건설산업은 당초 사 층이었던 건물의 높이를 오 층으로 높이고 넓은 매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상가벽을 허물어 기둥만으로 건물의 하중을 버티는 식으로 설계를 바꾸었는데요. 심지어 비용을 줄이기 위해 이 기둥들조차 규격과 개수를 줄여 기둥 안에 넣는 철근 개수를 열여섯 개에서 여덟 개로 반으로 줄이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부실해질 대로 부실해진 건물에 활용점정을 찍은 것은 에어컨 냉각탑이었습니다. 애초에 지하에 설치될 예정이었던 냉각탑 세 개는 지하 공간 확보를 위해 옥상으로 올려졌고 이 냉각탑의 무게만 해도 삼십육 톤, 여기다 냉각수까지 채우자 무려 팔십 톤이 넘는 하중이 건물에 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삼풍백화점 개장 직전 옥상 동쪽에 설치되어 있던 이 냉각탑들은 근처 삼풍아파트 주민들이 냉각탑으로 인한 소음 민원을 제기하면서 옥상 반대편으로 이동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동 비용을 줄이기 위해 크레인을 사용하지 않고 냉각탑 아래에 롤러를 설치, 수십 톤에 달하는 냉각탑을 바퀴로 굴려 이동하는 선택을 하면서 겨우겨우 버티고 있던 기둥들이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원칙과 상식을 무시한 증축 과정에도 불구하고 공무원들에게 뇌물을 줘 건축 허가를 통과한 삼풍백화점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이 사실을 숨긴 채 영업을 시작했는데요. 지상 오 층, 지하 사 층에 연면적 칠만 사천 제곱미터의 크기로 롯데백화점 본점 다음 가는 전국 이 위 규모의 대형 백화점으로 탄생한 삼풍백화점은 개장 오 년 만에 매출액 천오백억을 돌파, 매출 순위 십 위권에 진입하며 백화점 업계의 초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건물은 서서히 붕괴될 조짐을 보이고 있었죠. 그러던 천구백구십삼 년 건물 전체에 미세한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붕괴 발생 한 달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부터는 오 층 천장에 균열이 발생, 천장에서 모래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 층 바닥 또한 서서히 내려앉기 시작하며 상황은 더욱 심각해져 갔죠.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한 삼풍백화점 경영진은 그제서야 오 층 출입을 폐쇄하고 대책 마련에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대책회의가 열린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붕괴 당일이었습니다. 결국 부실공사로 육 년간 버텨오던 삼풍백화점은 대책회의가 진행되던 당일 저녁 다섯 시 오십칠 분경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천오백 명에 가까운 고객 종업원들을 삼키며 한순간 무너져 내렸죠. 그 당시 국내 이 위에 달하는 최고 규모의 백화점이 완전히 무너지기까지 걸린 시간은 단 이십 초였습니다. 삼풍백화점의 충격적인 붕괴 사고는 한동안 사람들에게 백화점을 기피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 전국의 백화점 매출액은 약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추락했는데요. 이로 인해 정기적으로 운영되던 세일 행사도 연기되는 등 백화점 업계는 큰 위기를 초래하며 우리 사회 전체에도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